김학서의 골프 아카데미.
네, 벙커샷을 할 때는 하체를 고정시켜라. 그러기 위해서 벙커 내에 들어가면 발을 깊이 묻어라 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과연 이게 맞는 얘기인지 궁금합니다. 자, 김프로님, 어떤 겁니까?
네, 그렇죠. 물론 그 발의 깊이를 지면에 땅에 닿을 때까지 묻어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좀 발을 휘둘러서 이렇게 깊이 묻어줬을 때 발의 그 바닥이 그 흙에 닿게끔 최대한으로 넣어줬을 때 안전하다는 거죠. 근데 요것은 그 관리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모래의 두께가 5cm 정도라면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런 어떤 그 정확한 양의 모래를 넣는 게 아니라, 자, 파묻게 되면 아마 많이 경험을 했을 거예요. 거의 발이 묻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자, 요렇게 됐을 때는 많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네, 자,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발을 벙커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깊이 묻어야 되는지 직접 벙커에 나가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벙커에 나와봤습니다. 자, 벙커에서 발을 어느 정도 한 파 묻어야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죠. 이렇게 모래 상태가 좋은 상태고 모래를 넣어놓는 것이 5cm 이상이 안 된다면 별 문제가 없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모래가 많은 경우, 흔히 우리 그 골프장 가게 되면 이렇게 발이 푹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태에서 자, 발을 단단히 묻어야 된다는 것은 알기 때문에 이렇게 발을 휘돌리면서 집어넣게 되겠죠. 이렇게 깊이 묻혔을 때 이때는 몸의 움직임이 둔해지기 때문에 자, 클럽도 훨씬 짧게 잡아야 됩니다. 또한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발을 깊이 묻을 때는 방향을 먼저 정해놓고 발을 묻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발을 묻혀놓고 방향을 보게 되면 벌써 그것은 잘못된 문제성이 있는 발 묻기가 되는 거죠. 그만큼 이 발을 묻는 것은 중요한데, 자, 움직임이 없이 발의 단단함을 주기 위해서 깊이 묻었을 때는 클럽을 짧게 잡아야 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발을 묻기 전에 방향을 정확하게 정해놓고 묻어줘야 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발이 깊게 묻어질 때는 볼이 올라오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내가 원하는 곳을 칠 수가 없고 그보다 훨씬 뒤를 치게 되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발을 깊이 묻었을 때는 채를 짧게 잡아주고 꼭 방향을 먼저 정한 다음에 자, 쳐주게 되면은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벙커에서 무조건 그 깊이 발을 묻는 것이 뭐 능사는 아니겠군요.
네. 그렇죠. 네. 묻어놓고 그 다음에 방향을 보게 되면은 벌써 그거는 문제의 사슬이 되는 겁니다.
어려워지니까. 네, 결국 그 벙커에 들어가서 발을 좀 깊이 묻으려고 하는 이유는 샷을 할 때 하체를 고정하면서 샷을 하겠다, 뭐 그런 의도인데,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아예 뭐 방향이 잘못 틀어지면 이미 깊숙이 <laughs> 박았기 때문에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리 방향을 정해놓고 뭐 깊숙이 파묻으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파묻게 되다 보면 발을 깊이 파묻으니까 볼이 평상시보다 올라오는 거죠.
네. 그래서 발의 미끄럼을 방지해주겠다는 거죠. 네. 네. 그것도 바꿀 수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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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훨씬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묻게 되면 훨씬 올라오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그립을 좀 내려잡으라는 그런 얘기시죠.
그렇죠. 짧게 잡아주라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발이 이렇게 깊이 묻히게 되면 그만큼 하체의 움직임이 둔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거의가 그 리듬의 샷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몸의 어떤 움직임을 갖지 말고, 자, 팔의 움직임으로 쳐주게 되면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결국 그 하체를 고정하기 위해서 깊이 파묻는 것이 꼭 나쁜 건 아니지만 깊이 파묻으려고 할 때는 그 방향을 미리 설정하고 파묻고 또 그립을 좀 내려잡으면서 샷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반대의 경우도 좀 설명을 해주셔야죠.
네. 네. 네, 또 반대로요. 그렇죠. 네, 반대의 경우에는 이제, 자, 거의 벙커에 가서, 자, 발을 묻지 않고 샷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발이 미끄러지는 현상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샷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때는 어떠한 샷을 해줘야 되냐면은, 자, 어드레스에서, 자, 발을 묻지 않았을 때는 손목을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데, 이때는 자연스럽게 몸의 움직임이 없이, 자, 손목의 움직임만 이렇게 샷을 해주게 되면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내가 늘상 발을 나는 묻지 않고 방향도 잘 잡고 그냥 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그 손목의 움직임만 가지고 쳐줬을 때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하여간 지금 모래가 좀 많이 있는 경우에 깊숙이 파묻는 경우랑 그 발을 깊숙이 안 파묻고 그냥 치려고 하는 경우는 그 손목을 이용해서 하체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샷을 해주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반대로 지금은 이제 모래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모래가 별로 없는 경우에도 벙커 그런 경우도 볼이 들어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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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모래 양이 적은 거죠.
네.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작은 경우는 없지만 혹 가다가 그렇게 그 모래가 없는 경우에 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는 볼이 생각보다 멀리 가게 되죠. 왜냐하면 자, 밑에 모래가 없기 때문에 볼이 맞는 순간에 클럽 헤드가 튕겨주는 샷을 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10, 20야드를 더 멀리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어드레스에서 볼을 친데 밑에 모래가 없으니까 이렇게 탁 튕겨주는 샷을 해줘서 볼이 멀리 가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자, 평상시보다 내가 보내고자 하는 거리보다 백스윙을 작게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작게 줘서 모래가 없는 곳에서 쳐주게 되면 그 튕겨주는 힘에 의해서 제거리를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모래가 적은 경우 거의 지금 맨바닥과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 경우에 그러면은 그 스탠스라든지 클럽 페이스의 모양이라든지 백스윙의 모양 자체는 그대로 하되 크기만 조절해 주는 겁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아니죠. 그건 아니고요.
어떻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지금 질문을 잘 하셨는데요.
네.
자, 모래 양이 없을 때는 클럽 페이스를 오픈을 하지 말고 스퀘어를 해줘야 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오픈을 해주게 되면 모래 양이 적었을 때는 자, 맞는 순간에 튕겨지기 때문에 shank 비슷한 샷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클럽 페이스를 자, 스퀘어로 놓고 백스윙을 작게 해주는 거죠. 이때 볼의 위치는 가운데 놔주면 됩니다. 가운데 놓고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해줘서 백스윙을 작게 해줘서 쳐주게 되면 모래가 없는 곳에서는 자연적인 벙커샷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네.
그 모래가 젖어 있을 때 그 백스윙을 할 때 코킹을 하지 말고 퍼팅하듯이 그냥 쭉 밀었다가 그대로 밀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모래가 적어서 거의 맨바닥과 같은 상황일 경우에도 그렇게 해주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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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모래가 없을 때, 모래 양이 적은 곳에서는 코킹을 해줘서 쳐주는 거죠. 다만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놓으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임팩트 순간에는 그 모래의 뒤를 쳐주면서 모래의 힘을 나가게 해야 되는 겁니까?
네. 결국은 뭐냐면은 모래 양이 적다라는 것은 모래를 칠 것이 없죠.
아니면은? 네, 그러면은?
네, 그래서 결국은 평상시에 웨지샷보다 웨지샷에 가까운 샷을 해주는데 다만 클럽 페이스를 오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스퀘어를 해주라는 거죠.
네.
네, 그것은 뭐냐면 그만큼 볼에 가깝게 맞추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상황은 오늘은 그 벙커샷과 관련해서 모래가 많아서 발을 깊이 파묻거나 아니면 덜 파묻었을 때 어떻게 샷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벙커 내 모래가 적은 경우 어떻게 샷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김학서 프로로부터 배워봤습니다. 네, 직접 벙커에 나가서 배워봤는데요. 자, 방금 벙커에서 설명해 주신 걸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자, 흔히 우리가 벙커에서 발을 묻는 거는 스윙하고 관계가 없는 줄 압니다. 흔히 자, 무조건 벙커에 들어가게 되면 발을 묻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거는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발을 깊이 묻어줘서 발의 움직임을 안 주는 것은 좋은데, 그렇게 지나치게 발이 깊이 묻어졌을 때는 클럽을 짧게 잡으라는 거죠. 이렇게 짧게 잡아줌으로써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목표점을 정확하게 쳐줘야 되는데, 이 벙커에서는 숫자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치고자 하는 데를 정확하게 쳤을 때 벙커샷을 잘하는 겁니다. 그 즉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이라든가 어떤 스윙이 틀리다 하더라도 내가 목표점을 정한 것을 정확하게 칠 수 있다면은 아주 그 골퍼는 벙커샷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이고 어떠한 스윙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내가 정해놓은 목표점을 칠 수 없다면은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벙커샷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발을 묻었을 때에 볼의 위치에 변화가 생김으로써 자, 클럽을 짧게 잡아주라는 겁니다. 또한 발을 많이 안 묻었을 경우에 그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칠 때는 발에 힘이 가지 않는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의 방법은 자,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주라는 거죠. 이것도 각자의 그 감각인데, 이렇게 그 깊이 묻어서 어려운 샷을 하기보다는 좀 약간만 묻어줘서 자, 하체에 힘이 안 가는 상태로 손목을 자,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벙커샷도 좋은 벙커샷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발을 그 깊이 묻을 때랑 발을 깊게 안 묻을 때의 그 차이를 설명을 해주셨는데, 발을 깊이 묻을 때 스탠스부터 오픈을 시켜놓고 발을 깊이 묻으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많이 실수를 범하는 것이, 자, 묻다 보면은 방향이 많이 틀립니다.
자, 이제 거기서 자리를 잡으려면 결국은 그건 늦은 거죠.
네.
네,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되고 또 발이 깊이 들어감으로써 볼이 높아지기 때문에 본인이 목표점 했던 것보다 훨씬 뒤를 치게 돼서 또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탈출을 못 하는 거죠.
네. 예.
네, 그게 뭐 같아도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 다음에는 그 벙커 내 모래가 적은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에서는 모래가 어느 정도 있었지만은 모래 양이 없는 경우에는 자, 튕겨지는, 결국은 이것도 젖어 있는 거하고 얼비슷한 상태가 되는데 거기서 클럽 페이스를 오픈시킨다든가 아니면 정상적인 스윙을 해주게 되면 본인이 생각했던 거리보다 훨씬 더 멀리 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20야드에 벙커샷을 했으면은 거기서는 튕겨지는 그 반동에 의해서 공이 3, 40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자, 볼의 위치도 중요한데 볼의 위치를 가운데 놔주고 클럽 페이스를 오픈을 하지 말라는 거죠. 즉 그건 무슨 얘기냐면 자, 오픈을 하게 되면 맞으면서 지면에서 이렇게 튕겨지는 샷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shank 비슷한 샷이 되기 때문에 오픈을 하지 말고 자, 스퀘어로 놓으라는 겁니다. 이 상태로 놓고 백스윙을 평상시보다 작게 해주라는 거죠. 그러니까 20야드를 내가 쳤을 때 허리선에 갔다면은 이렇게 모래양이 적은 곳에서는 백스윙을 더 무릎까지만 가는 이런 상태에서 쳐주라는 거죠. 그랬을 때 그 20야드 거리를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그 감각하고도 문제가 있는데 그만큼 이렇게 바닥에 모래가 없을 때는 볼이 멀리 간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벙커샷과 관련해서는 그 벙커에 발을 깊이 묻을 때랑 덜 깊이 묻을 때, 그리고 벙커 내 모래가 없을 때 이렇게 해서 배워봤는데, 자, 벙커샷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 그렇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스탠스죠. 왜냐하면은 자, 이것이 왜 스탠스가 중요하냐면은 스퀘어나 크로스를 쓰게 되면은 자, 모래 양과 요 벙커에서는 모래 양과 볼을 같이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볼만 쳐서 보내는 것이 아니고 모래 양을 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쳐줬을 때 자, 이렇게 스탠스 하나를 잘못 쓰게 되면 파고 들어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실수를 범하게 되는데 그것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오픈 스탠스입니다. 이 상태에서 언제든지 벙커 안에 들어갈 때는 스탠스를 오픈으로 쓰라는 겁니다. 볼이 밖에 있든 어느 위치에 있든 오픈 스탠스를 서주라는 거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취해줌으로써 클럽 페이스를 내 몸쪽으로 잘 이렇게 잡아당겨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건 급격하게 제가 표현하는 건데, 자, 여기서 벙커샷은 이렇게 방향 쪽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자, 방향 쪽에서 결국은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샷을 해주는데 이것이 급격하게 표현한다면 자, 밖으로 와서 안으로 들어오는 샷을 해주는 거죠. 잘 되기 위해서는 스탠스를 오픈을 해줬을 때 벙커샷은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프로로부터 여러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이 배워본 것을 체화시키는 연습과 수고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많은 수고와 노력 끝에 좋은 벙커샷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벙커샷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